할아버지, 예쁜 여자는 필요 없어요. 열두 살 손녀가 장터에서 골라온 할머니의 정체. 영감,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소. 그 한마디에 칠십 평생 한 번도 눈물을 보인 적 없던 강노인의 주름진 눈에서 굵은 눈물이 뚝 떨어졌다. 이야기는 석 달 전 가을거지가 끝난 어느 날로 거슬러 올라간다. 조선 숙종 년간 강원도 깊은 산골 안성 마을에 강만호라는 호라비 노인이 살고 있었다. 올해 일흔둘. 젊은 시절에는 고을 장터에 나서면 아낙네들이 물동이를 머리에 인 채 멈춰서서 돌아볼 만큼 수려한 풍채를 지녔었다. 키가 훤칠하고 눈매가 시원하여 같은 마을 총각들이 이를 갈 정도였다 한다. 허나 하늘이 얼굴에 복을 다 부어버린 탓인지 그 외에는 아무 재주가 없는 사내였다. 남들이 반나절이면 갈아엎을 밭을 사흘을 끙끙대도 못 갈았고 그의 손이 닿으면 멀쩡하던 모종도 시들고 씨를 뿌린 밭도 말라붙었다. 농사가 안 되니 장사를 해볼까 했더니 소금 장수를 나섰다가 비를 맞아 소금을 다 녹이고 옹기 장수를 나섰다가 고갯길에서 굴러 옹기를 다 깨뜨렸다. 아내는 오 년 전 된서리가 내리던 밤에 세상을 떠났고 외아들은 한양으로 올라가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며 소식이 끊긴 지 오래였다. 안성 마을 끝자락 서까래가 주저앉고 벽에 바람구멍이 숭숭 뚫린 초가삼간이 만호의 전 재산이었다. 그런 만호에게 하나 남은 혈육이 있었으니 열두 살 손녀 하은이었다. 아들이 한양으로 떠나며 두고 간 아이를 만호가 떠안았는데 어린 나이에 할아비 뒷바라지를 도맡으니 마을 사람들이 혀를 찼다. 하은이는 새벽이면 할아비보다 먼저 일어나 아궁이에 불을 지폈고 이웃집을 돌며 찬밥을 얻어다 할아비 상에 올렸다. 열두 살 계집아이 치고는 속이 깊고 야무진 것이 마을 어른들도 그 앞에서는 함부로 말을 못했다. 하은이는 불쌍한 것이 자신이 아니라 혼자 늙어가는 할아비라고 생각했다. 이 허물어져가는 초가집에서 할아비가 쓸쓸히 눈을 감는 꼴을 볼 수 없었다. 어느 봄날이었다. 마당 앞 살구나무에 연분홍 꽃이 피어날 무렵 아랫마을 매파 노릇을 하는 김씨 아낙이 만호네 마당으로 들어섰다. 한 손에는 송편 보따리를, 다른 손에는 비단 댕기를 들고 있었다. 만호 영감, 반가운 소식이 있소.
읍내 청산과부 정씨가 영감을 보고 상사병이 났다오. 다음 장날에 한번 만나보시게. 김씨는 정씨 과부가 교방 출신이라 얼굴이 곱고 가무에 능하다며 침이 마르도록 칭찬했다. 만호의 눈이 살짝 흔들렸다. 오랜만에 누군가 자기를 찾는다니 시들었던 가슴 한구석이 간질거렸다. 그때 부엌에서 설거지를 끝내고 나온 하은이가 김씨 앞에 떡 버티고 섰다. 아주머니, 그 과부댁 밭갈이 할 줄 알아요? 김씨가 어이없다는 듯 웃었다. 아이고, 이 어린 것이 별걸 다 묻네. 교방 출신이라니까. 손이 곱고 노래를 잘한다. 노래 잘 부르면 뭐래요? 우리 집 밭 호미질은 누가 하는데요? 하은이는 비단댕기를 김씨에게 도로 밀어주며 단호하게 내뱉었다. 작년에 소개해준 읍내 칠성내도 할아버지. 얼굴만 보고 시집왔다가 이 집 살림 보더니 보름도 못 채우고 도망갔잖아요. 우리 할아버지한테 필요한 건 예쁜 아주머니가 아니라 이 무너져가는 집이랑 같이 늙어줄 사람이에요. 댕기 말고 쌀 한 대를 가져오든지 안 그러면 다시는 오지 마세요. 만호는 무안해하는 김씨를 보며 안절부절 못했지만 하은이의 서슬에 입도 뻥긋 못했다. 김씨가 투덜거리며 돌아간 뒤 하은이는 마루에 풀썩 앉으며 한숨을 내쉬었다. 할아버지는 여자 말이라면 콩으로 메주를 쏜다 해도 고개를 끄덕이니 그게 탈이야. 만호는 코끝이 찡해졌지만 대꾸 대신 헛기침만 했다. 하은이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겉만 번지르르한 여자 말고 쟁기도 끌고 지붕도 고쳐줄 튼튼한 할머니를 내가 직접 찾아야겠어. 며칠 뒤 마을에 오일장이 섰다. 하은이는 아침부터 할아비를 재촉하여 장터로 향했다. 만호는 혹여 떨어진 동전이라도 주울까 하는 헛된 기대를 품었지만 하은이의 눈은 온통 사람 구경에 가 있었다. 장터의 떡장수, 옹기장수, 대장간 앞을 지나며 어린 눈이 구석구석을 훑쳤다. 장터 끄트머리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사람들 사이로 덩치 큰 여인이 지게에 산더미 같은 짐을 지고 비탈길을 올라오고 있었다. 예수는 좋기 넘어 보이는 여인이었는데 어깨가 떡 벌어지고 팔뚝이 웬만한 산의 허벅지만 했다. 얼굴은 볕에 검게 그을려 있었고 거친 삼배 저고리 아래로 땀이 줄줄 흘러내렸다. 장터 한량들이 킥킥거리며 수군댔다.
허허, 저 여인네를 씨름판에 내세워도 되겠구먼. 만호도 인상을 찌푸렸다. 그런데 하은이의 눈빛이 달랐다. 무거운 짐을 져도 흔들림 없는 두 다리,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불평 한마디 없이 꾹 다문 입술, 그리고 무엇보다 묵묵히 제 할 일을 해내는 우직한 눈빛. 하은이는 그 모습에서 묵직한 바위 같은 기운을 느꼈다. 바로 그때였다. 장난기 심한 왈패 하나가 여인의 지게다리를 걷어찼다. 짐이 와르르 쏟아지려는 순간 여인은 무릎을 낮추고 중심을 잡아 짐을 단 하나도 떨어뜨리지 않았다. 오히려 왈패가 제 발에 걸려 나뒹굴며 무릎이 까졌다. 누구라도 호통을 칠 법한 상황이었다. 그런데 여인은 지게를 내려놓고 왈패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다. 아이고, 괜찮으시오? 다친 데는 없소? 여인은 품에서 쌈짓돈까지 꺼내 왈패에게 쥐어주며 약이라도 바르라 했다. 왈패는 멋쩍은 얼굴로 슬금슬금 사라졌다. 하은이는 그 장면을 한 글자도 놓치지 않고 지켜보았다. 장이 파할 무렵 여인은 장터 한구석 느티나무 그늘에 앉아 보따리를 풀었다. 찬밥 두 덩이가 전부인 점심이었다. 여인이 주먹밥을 들려는 순간 어디선가 비쩍 마른 떠돌이 개 한 마리가 다가와 발밑에서 낑낑거렸다. 여인은 주먹밥을 내려다보더니 아무 망설임 없이 하나를 반으로 떼어 개 앞에 놓아주었다. 그리고 남은 반쪽을 천천히 오물거리며 흡족한 표정을 지었다. 자기 먹을 것도 모자라는데 배고픈 짐승을 먼저 챙기는 그 손길. 하은이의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하은이는 무릎을 치며 확신했다. 저 사람이다. 우리 할아버지에게 필요한 사람은 바로 저 사람이다. 하은이는 만호의 소매자락을 잡아끌고 여인에게 다가갔다. 여인은 낯선 노인과 어린 계집아이가 자기 앞에 서자 어리둥절한 눈을 깜빡였다. 하은이는 길가에 꺾여 있던 개망초 한 송이를 들어 여인의 투박한 손에 쥐어주고는 무릎을 꿇었다. 아주머니, 부탁드려요. 우리 할아버지 좀 구제해 주세요. 만호는 기겁하여 하은이를 말리려 했지만 하은이는 막무가내였다. 우리 할아버지 얼굴만 번지르르하지 밥가리도 못하고 살림도 못하고 혼자 밥도 제대로 못 지어요. 서까래는 내려앉았고 벽에는 바람구멍이 뻥뻥 뚫렸고 겨울이면 방바닥이 얼어붙어도 고칠 줄을 몰라요.
하은이는 할아비의 치부를 하나도 숨기지 않았다. 만호는 얼굴이 대추빛으로 달아올라 어쩔 줄 몰랐지만 하은이는 멈추지 않았다. 나는 예쁜 할머니 필요 없어요. 돈 많은 할머니도 필요 없어요. 비세는 지붕 고쳐줄 수 있고 할아버지 아프면 죽 쑤어줄 수 있는 그런 분이 필요해요. 아주머니, 아까 떠돌이 개한테 밥 나눠주는 거 봤어요. 그런 마음씨면 우리 할아버지도 잘해줄 수 있지 않아요? 여인의 이름은 복순이었다. 예순일곱. 젊어서부터 덩치가 크고 얼굴이 투박하여 혼처가 들어온 적이 없었다. 평생 남의 집 머슴처럼 품을 팔며 살았고 시집이란 것을 가본 적이 없는 노처녀였다. 난생 처음 누군가에게 꽃을 받았다. 난생 처음 누군가가 자기를 필요하다고 말했다. 복순의 작은 눈에 물기가 차올랐다. 아가야, 나는 못생기고 밥도 많이 먹는데 괜찮겠어? 하은이가 활짝 웃으며 말했다. 많이 먹는 사람이 일도 많이 하는 법이에요. 우리 집에 와서 많이 드시고 많이 도와주세요. 복순은 꺾인 개망초를 가슴에 꼭 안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복순이 만원의 초가에 들어선 첫날 저녁, 텅 빈 부뚜막을 본 만호가 쩔쩔매고 있을 때 복순은 보따리에서 보리쌀 한 자루와 좁쌀 한 되를 꺼냈다. 장터에서 짐을 나르고 받은 품삯이었다. 만호가 한 달을 꼬박 일해야 벌 양이었다. 만호는 입이 벌어졌다. 저녁상에서 복순은 밥그릇에 고봉으로 담긴 밥을 순식간에 두 그릇 비웠다. 만호는 뒤주가 걱정되어 한숨이 끊이지 않았다. 그런데 이튿날 아침 마당에서 우당탕 소리가 나서 나가보니 세상에 마당 한가운데 박혀 밭갈이를 방해하던 거대한 바위가 뽑혀 나와 뒹굴고 있었다. 주저앉은 서까래가 반듯하게 올려져 있었고 바람구멍 뚫린 벽에 진흙이 말끔하게 발려 있었다. 이 모든 것을 복순이 아침밥 짓기 전에 해치운 것이었다. 하은이가 할아비 옆에 와서 팔짱을 끼며 말했다. 할아버지, 어젯밤에 밥 두 그릇이 아깝다고 했지? 저희를 사람 사서 시키면 얼마인 줄 알아요? 만호는 아무 말도 못했다. 복순을 쌀 축내는 하마로 여겼던 자신이 부끄러웠다. 복순의 손이 닿자 죽어가던 만원의 밭이 살아나기 시작했다. 그해 여름 극심한 가뭄이 들어온 마을의 논바닥이 거북등처럼 갈라지고 밭작물이 타들어갔다. 그런데 만원의 밭만은 한여름 숲처럼 검푸른 생기를 띠었다. 복순이 새벽마다 개울에서 물을 길어 날랐고 풀을 뽑고 거름을 주는 정성이 지극했기 때문이다.
복순의 땀방울이 거름이 되니 죽어가던 고추 모종이 다시 고개를 들었고 콩밭에는 윤기가 흘렀으며 어른 머리통만 한 호박들이 밭둑을 굴러다녔다. 가뭄에 온 마을이 굶주리는 판국의 만원에만 배를 두드리게 되니 마을 사람들이 혀를 내둘렀다. 만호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난 것은 그 무렵이었다. 어느 무더운 오후 밭일을 마치고 나란히 앉아 새참을 먹는데 만호는 자꾸만 복순 쪽으로 눈길이 갔다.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는 모습이 듬직하고 건강해 보여 괜히 마음이 놓였다. 만호는 쭈뼛쭈뼛 수건을 꺼내 복순의 이마에 맺힌 땀을 닦아주었다. 복순이 화들짝 놀라 눈을 크게 떴다. 가까이서 마주한 복순의 눈, 맑고 선한 그 눈동자에 만호의 늙은 심장이 쿵 하고 뛰었다. 복순 씨, 당신 눈이 참 곱소. 예. 고, 곱다고요? 복순의 검게 탄 볼이 붉어졌다. 만호는 그 모습이 어쩐지 젊은 날 아내를 처음 만난 봄날처럼 설레어 헛기침을 연거푸했다. 처음에는 부담스럽기만 하던 복순의 넉넉한 살집이 이제는 푸근하고 사랑스럽게 느껴졌다. 만호의 메마른 가슴에 오래간만에 봄이 오고 있었다. 가을이 깊어지자 만호네 곳간에 곡식이 차곡차곡 쌓였다. 마을에 만호 영감이 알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이 퍼지니 오 년 동안 코빼기도 비치지 않던 불청객이 찾아왔다. 만호의 고모뻘대는 늙은 친척 최씨 부부였다. 최씨 부부는 들어서자마자 윗방을 차지하고 이불을 폈다. 처음에는 몸이 아파 쉬러 왔다더니 보름이 지나도 떠날 기미가 없었다. 복순을 하녀 부리듯 부려먹기 시작한 것이다. 최씨 안악은 복순이 고봉밥을 담으려 하면 밥그릇을 쳐내며 호통쳤다. 식충이처럼 밥을 그리 퍼먹으면 뒤주가 남아나겠느냐? 줄여 먹어라. 최씨 영감은 고기 반찬을 내놓으라 성화를 부렸고 복순이 빨래를 하고 있으면 자기 행정까지 던져놓으며 함께 빨라했다. 복순은 만호의 혈육이라는 이유로 서러움을 꾹꾹 눌러 참았다. 새벽부터 밤까지 쉬지 않고 부림을 당하면서 정작 제 밥은 제대로 먹지 못하니 날이 갈수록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다.
보름 넘게 이어진 지독한 구박 끝에 어느 아침 복순이 마당에서 빨래를 하다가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다. 만호가 달려가 부축했으나 복순은 눈을 뜨지 못했다. 하은이가 맨발로 읍내 의원에게 달려갔다. 의원은 복순의 맥을 짚어보더니 고개를 저었다. 기력이 완전히 쇠하였소. 사흘을 넘기기 어려울 듯하니 귀한 산삼이라도 구해 다려 먹여야 하오. 만호는 전 재산인 돈꾸러미를 꺼내 산삼을 구하러 가려 했다. 그런데 최씨 영감이 만호의 앞을 가로막았다. 야, 만호. 다 죽어가는 곰에게 전 재산을 쏟아부을 셈이냐? 정신을 차려. 최씨 안악이 거들었다. 그 돈이면 논밭을 늘릴 수 있어. 전연 없어도 우리가 살림을 봐줄 테니 돈은 고이 넣어둬. 만호의 손이 떨렸다. 평생 어른 앞에서 소리 한 번 못 내고 고분고분 살아온 유약한 노인이었다. 그때 하은이가 부엌으로 달려가더니 소금 단지를 들고 나왔다. 최씨 안악 얼굴에 소금을 확 뿌리며 절규했다. 우리 할머니 살려내라, 이 도둑놈들아. 우리 할아버지 돈 내놓고 당장 꺼져. 최씨 안악이 하은이의 팔을 거칠게 잡아 마당바닥에 내동댕이 쳤다. 하은이가 나뒹굴었다. 최씨 영감이 주먹을 쥐고 하은이에게 다가서려는 순간 만호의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끊어지는 소리가 났다. 마당 구석에 세워둔 지게 작대기를 번쩍 들어 올린 만호는 평생 한 번도 내본 적 없는 목소리로 울부짖었다. 이놈들, 당장 내 집에서 나가지 못하겠느냐. 최씨 영감이 벌떡 일어섰다. 야, 만호, 내가 누군지 알고 이러는 거냐? 피부치한테 작대기를 드는 것이냐? 만호의 음성이 갈라졌지만 단 한마디도 흔들리지 않았다. 핏줄? 웃기지 마라. 내가 굶을 때 보리 한 줌 보내준 적 있느냐? 내가 아플 때 약 한 첩 다려준 적이 있느냐? 나랑 같이 땀 흘리고 내 손녀밥 해주고 이 무너져가는 집을 일으켜 세운 저 여자가 내 진짜 식구다. 당장 꺼져라. 칠십 평생 처음 지른 호통이었다. 최씨 부부는 만호의 기세에 눌려 보따리를 싸들고 도망치듯 사라졌다. 만호는 떨리는 다리로 읍내까지 달려가 산삼을 구해왔다. 집에 돌아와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정성껏 삼을 달였다. 복순의 머리를 무릎에 눕히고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정성스레 약을 먹이며 만호는 눈물을 흘렸다. 복순 씨, 눈 좀 떠. 제발. 하은이도 복순의 손을 잡고 흐느꼈다. 하룻밤이 지나고 이튿날 새벽녘이었다.
복순의 손가락이 꿈틀거리더니 천천히 눈꺼풀이 떨렸다. 복순이 눈을 떴다. 영감, 내가 왜 누워있소? 만호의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다. 칠십 평생 울어본 적 없다던 노인이 주름진 볼 위로 눈물을 줄줄 흘리며 입을 열었다. 돈이 뭐가 중해? 논밭이 뭐가 중해? 당신이 없으면 이 집은 다시 폐가야. 당신은 곰이 아니라 내 메마른 가슴을 적셔준 단비 같은 사람이요. 복순의 눈시울이 벌겋게 물들었다. 그때 하은이가 복순의 품에 얼굴을 묻으며 울먹였다. 할머니, 내가 잘못했어. 이제 일 조금만 시키고 밥 많이 드리게 할게. 하은이의 입에서 할머니라는 말이 나온 것은 그날이 처음이었다. 처음 왔을 때는 아주머니라 불렀고 이후로도 그저 복순 아주머니였다. 그런데 죽음의 문턱을 넘고 나서야 비로소 나온 그 두 글자에 복순의 작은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세 사람이 죽음의 문턱 앞에서 비로소 세상 그 무엇보다 단단한 진짜 가족이 되는 순간이었다. 삼 년이 흘렀다. 만원에 쓰러져 가던 초가삼간은 번듯한 기와집으로 바뀌어 있었다. 복순의 신묘한 농사 솜씨와 만호의 뒤늦은 부지런함이 합쳐진 결실이었다. 만호는 이제 마을에서 소문난 애처가가 되었다. 복순이 무거운 것을 들면 달려가 빼앗고 복순이 기침이라도 하면 읍내 의원에게 달려갔다. 열다섯이 된 하은이는 복순이 낳은 것도 아닌 돌쟁이 남동생 복덩이를 업고 다니며 의젓한 누이가 되었지만 할아비를 타박하는 입담만은 여전했다. 할아버지, 그때 장터에서 내가 할머니 안 골랐으면 지금도 혼자 찬밥에 된장 풀어 드시고 있었을 거야. 이놈의 계집애가, 그래, 내 공이 크다. 내가 일등 공신이다. 만호는 투덜거리면서도 입꼬리가 올라갔다. 복순은 마루에 앉아 바느질을 하다가 웃으며 거들었다. 하은이 아니었으면 나도 평생 남의 집 품만 팔다 갔을 거야. 이 나이에 식구가 생기다니 꿈만 같소. 저녁 노을이 기와집 마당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다. 만호는 마루에 나란히 앉은 복순의 투박한 손을 살며시 잡으며 조용히 말했다. 복순 씨, 진짜 부자가 뭔지 이제 알겠소. 곳간에 쌀이 가득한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저녁에 같이 밥 먹을 식구가 곁에 있는 사람이 부자요. 복순이 만호의 손을 꼭 쥐며 대답했다.
영감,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소. 그 한마디를 듣는 순간 만호의 주름진 눈에서 또다시 굵은 눈물이 뚝 떨어졌다. 이번에는 슬퍼서가 아니었다. 고마워서, 살아있어서, 곁에 있어서. 안성 마을 산골짜기에 세 사람의 웃음소리가 메아리쳤다. 황혼에 핀 꽃은 늦었으되 누구보다 깊었고 오래도록 지지 않았다.